안녕하십니까. 네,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 김세중입니다. 먼저 어, 이번 강의를 할 수 있게 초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다른 일정 때문에 직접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점은 어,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하고자 합니다. 어, 제가 어, 준비한 강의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급성 신손상의 예측입니다. 어, 네, 인공지능 제가, 제가 관련된 어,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미지를 가지고 동영상 편집하는 어, 기능을 한번 그 루나라는 프로그램 어, 웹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어떻게 인공지능이 어, 여러분 진료 현장에 많이 가까워져 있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어, 제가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급성 신손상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를 하면서 이것이 이제 지금 현재 어느 시점까지 와 있고 앞으로 전망이 어떠한지에 대한 어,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네, 제가 먼저 간단한 소개를 좀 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어, 서울대학교 구십팔 년 졸업한 이후에 어, 석사 박사를 받고 이제 이천구 년에 신장 전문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는 이제 중환자 세부 전문의를 함께 취득을 했고요. 어, 특히 이제 급성 신손상을 비롯한 중환자 신장학에 더 관심이 많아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대한신장학회 산하에 어, 중환자 신장학 연구회를 조직하게 되었고 거기에 어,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에이케이아이뿐만이 아니라 씨알알티 굉장히 다양한 예측, 진단, 치료에 관련돼서 어, 많은 연구와 또 어, 행사, 또 이런 가이드라인을 비롯한 것들을 계속 계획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급성 신손상의 어, 조기 진단 관련된 부분들을 먼저 한번 어, 짚어보겠습니다. 네, 급성 신손상은 어, 잘 아시다시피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네, 어, 굉장히 흔하고 어, 분당 서울대병원 자료로 한번 조사를 해봤더니 한 구 점 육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요. 보통 어, 일반적으로 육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병원에 입원한 환자분들한테 생긴다고 합니다. 한번 입원하게 되면요, 어, 거의 한 천만 원 가까이 해당되는 비용이 더 든다고 합니다. 이것은 미국 자료이긴 한데요. 어, 연간 거의 한 십일조 원 가까운 비용이 소모되고 있고, 어, 에이케이아이가 생기게 되면 입원 기간이 삼 점 오 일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 크레아틴 수치가 올라가는, 어, 변화되는 증가하는 폭에 따라서 어, 사망률이 급격하게 증가하고요. 이것은 다른 어떤 종양이라든지 혹은 심부전 이런 것과 비교해서도 굉장히 높은 사망률을 보이는 만큼, 어, 비용도 많이 들고 또 그만큼 또 위험할 수 있는, 어, 그런 질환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한 가지 다행인 것은 어, 이천사 년부터 벌써 이제 이십 년이 됐네요. 에이케이아이에 관련된 어, 진단 기준이 비교적 단순 명료하게 정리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RIFLE criteria, Akin stage를 거쳐서 이천십이 년도에 케이디고에서 이런 그, 어, 어, 그 가이드라인이 나오게 되면서 여기서 나온 것들을 가지고 바탕으로 이제 크레아티닌 기준으로 쉽게 진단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 잘 아시다시피 이제 일 점 오 배 상승 혹은 영 점 삼 절대값의 증가를 가지고 어, 스테이지를 어, 에이케이아이를 진단할 수가 있고 그 증가되는 폭에 따라서 두 배, 세 배 이렇게 해서 스테이지 이, 어, 삼 이렇게 더 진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이 말은 어, 피검사를 반복 측정한 자료만 있으면은 어, 급성신손상이 생겼는지 어, 더, 더 진행을 하고 있는지 호전되는지를 평가할 수가 있고 또 관련된 자료는 이미 굉장히 많이 축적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된 모델 개발에도 굉장히 용이하다, 아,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케이디고 가이드라인이 나오면서 바로 이제 어, 분당 서울대병원의 자료를 모아가지고 한 이만 삼천 명 자료를 가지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급성 신손상의 발생이 입원 환자에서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가 어, 생긴다고 생각을 하면 사실 굉장히 흔한 것으로 볼 수 있겠죠. 특히 아이씨유에 입원한 환자들을 보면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특히 스테이지 삼에 해당되면 뭐 오십 퍼센트 서바이벌이 어, 불과 한 일 개월도 채 되지 않아서 절반 가까운 환자분들이 사망에 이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어, 위험한 진단이 되겠습니다. 어, 이것을 이제 진단하는 것에는 굉장한 다양한 각도의 노력이 있어 왔습니다. 어, 먼저 이제 가장 쉬운 것이 어, clinical risk score를 하는 것이죠. 어떤 항목들이 이제 점수를 매겨가지고 생길지 안 생길지를 이제 예측해 볼 수 있는 가장 어, 오랫동안 어, 시도되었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바이오마커를 어, 찾아서 개발해서 어, 발견을 하고 그걸 측정해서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다음 e-alert는 일단 생기기 전에 미리 예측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생긴 이후에 빨리 detection을 해서 뭔가 조치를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것을 이제 e-alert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creatinine base로 해가지고 빨리 진단해서 조치를 하자 해서 조기 진단 및 치료를 연계시키는 그런 노력도 있겠고요. 또 real time으로 prediction 하는 모델까지 해서 이렇게 총 한 네 가지 정도 방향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이 어, 진행되어져 왔습니다. 어, 바이오마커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어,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바이오마커들이 지금 어, 개발이 되었고 또 이제 임상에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장 이제 가장 많이 쓰는 것이 크레아틴이지요. 그다음 cystatin C도, C도 어, 많은 연구가 되어져 왔고 엔갈도 이제 많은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엔갈도 이제 어, 분당 서울대병원에서도 이제 어, 쉽게 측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임상에 많이 사용이 되어지고 있고요.
KIMON이라든지 또 NephroCheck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biomarker들이 많이 되어 있어서 일부는 이제 이미 어, 미국이나 유럽에서 쓰이고 있는 항목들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한국에 도입되지는 않아서 이런 것들도 이제 앞으로 임상에 도입될 어, 준비를 하고 있는 biomarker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쓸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크레아티닌 가능하고요. E-alert 관련 어, 가능하고 NGAL, cystatin C, 그리고 prediction model 같은 것들이 각각 stage별로 예측하고 진단하는 데 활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쭉 진행해 왔던 경험들을 제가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에이케이아이라고 하면 이제 병원에서 진단을 하고 볼 텐데요. 이게 병원에서 보면 어, community acquired 또 hospital acquired가 어, 굉장히 다른 어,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한번 이제 이십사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에이케이아이가 커뮤니티에 생겨서 입원한 환자분들과 병원에 입원한 다음에 예, 입원 에이케이아이가 발생한 사람들을 구분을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어, community acquired인 경우에 훨씬 더 나이가 많고 남자가 많고 AKI stage가 훨씬 더 높은 상황에서 이제 병원을 찾게 되고요. 당뇨라든지 어, 암이라든지 어, 또 이렇게 해서 연관돼서 신장내과 refer도 훨씬 더 많은 것으로 어, 확인이 되었고, 반대로 이제 병원에서 생긴 경우에는 수술과 연관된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병원에 있는 관련된 AKI 연구를 한다고 하면 이 수술과 연관된 어, 주, 어, 이런 그 어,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에 대한 지표들을 잘 관리하는 것이 아, 중요하겠습니다. 어, mortality를 이제 분당 서울대 병원 환자들로 보니까 mortality가 어, community acquired인 경우가 조금 더 이제 severe한 상황에서 병원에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mortality가 조금 더 높고 어, 또 투석과 연관된 어, 이런 outcome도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다 합해서 또 공이 환자의 그런 그 outcome과 비교를 했을 때는 initial baseline보다는 maximum 혹은 퇴원 당시의 discharge creatinine level이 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는 정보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에이케이아이를 예측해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전통적인 방법으로 각각 그, 어, 이런 그 파라미터들 별로 해서 에이케이아이와 연관되는지를 다 한번 분석을 해 봤었습니다. 이 동그라미 하나가 이제 제가 했던 연구들, 어, 논문들 숫자이기도 한데요. Sodium, potassium, albumin, urinalysis, 헤모글로빈, 더블유비씨, SOC 등등해서 굉장히 많은 지표들이 어, AKI 발생과 연관된다는 것을 다 증명을 해서 논문을 어, 출간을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각각 따로 떼서 보면 어, 이것을 임상에 실제로 적용을 하려고 보면 뭐가 더 중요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이, 어, 이 가늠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각각 독립적으로 하는 것은 그 자체의 어떤 의미를 판단하는 데서는 중요할 수 있겠지만 이것이 실제로 임상에 적용되는 것에는 좀 한계가 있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볼 수 있는 방법이 clinical risk score를 가지고 한번 어, 예측을 해보는 것을 시도해 볼 수가 있겠지요. 어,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어, 서울대병원과 분당 서울대병원 자료를 같이 이용해 가지고 만들었던 어, 이런 그 Simple Post Operative AKI Risk 어, 스코어인데요. 보면 나이와 사구체 여과율, 성별, 그리고 수술 시간, 응급 어, 여부, 당뇨, 또 약제, 알부민, 헤모글로빈, 소듐 같은 것들을 점수화 해가지고 이 점수의 합이 이십 점 이하인지 육십 점 이상인지를 가지고 에이케이아이의 수술한 이후에 에이케이아이가 어떻게 생길지 안 생길지를 예측해 보는 것으로 해서 어, 예측력이 꽤 괜찮다 이렇게 확인이 됐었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제 씨알알티를 하는 환자분들, 씨알알티를 하는 환자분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굉장히 다양한 지표들을 가지고 빌리루빈, 또 혈압, 또 coma scale이라든지 또 이런 산소 포화도와 연관된 것, sodium, 또 이런 그 더블유비씨 같은 이런 수치들을 가지고 어, 기존에 있던 어, 이런 그 예측하는 어, 지표들, APACHE score라든지 SOFA score 비교했을 때 이렇게 새로 만든 이러한 그 MOSAIC score가 어, 훨씬 더 조금 더 이렇게 예측력이 조금 더 좋고 환자분을 잘 구분해낸다라는 것들을 어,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clinical risk score를 가지고 환자에 적용해 보는 것 어떻게 잘 쓸 수 있을까요? 근데 이것이 조금 어, 널리 사용되기에는 아직도 한계점이 많습니다. 이게 이제 validation을 이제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 어, 그런 단점이 있겠고, personalize 한다든지 또 variable이 다 fix 고정되어 있지요. 그래서 요게 꼭 연관되지 않은 환자분들에 적용할 땐 좀 제한점일 수가 있고 해서 또 이것이 매번 일일이 들어가서 사람이 계산하고 또 점수를 맞춰가지고 이제 임상에 적용하려고 한다면 어, 그런 이제 어, 이 user friendly 하지가 않지요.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이게 아, 널리 더 쓰이기에는 조금 제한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관심을 가졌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e-alert입니다. 그래서 Automated AKI Alert System을 한번 적용해 보는 것인데요. 이것은 이제 미리 예측하는 것은 아니지만 생겼을 때에 이것을 빨리 진단하고 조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라는 것입니다. 분당 서울대 병원에서는 이천십사 년도에 이것을 만들어서 이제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십 년 이상 어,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어, 입원하기 전에 혈액 검사를 어, 하신 거, 어, 수치들을 미리 이제 환자가 입원하게 되면 환자의 상태를 가지고 baseline creatinine을 미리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입원한 이후에 어, 혈액 검사를 해서 크레아틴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되면 이전 검사와 비교해서 어, AK 아까 이제 케이디고의 기준으로 해서 creatinine base로 해서 어, 일, 이, 삼 단계 stage를 나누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에이케이아이로 진단이 되면 이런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AKI stage, 예를 들어서 어, stage 이인데 신장내과로 연결해 드릴까요? 해서 담당 의사는 어, 그냥 yes 버튼을 누를지 말지만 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처방하고 나서 이 시스템이 가동한 이후에 본인이 로그인을 해서 환자를 클릭하면 이런 해당되는 환자의 팝업창이 뜨기 때문에 yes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신장내과에게 consult 의뢰가 가게 되고 어, 신장내과의 신속 연계라고 해서 이것을 이제 보는 어, 저희 당직표를 짜가지고 이제 연락이 오면 바로 이제 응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그래서 이 alert를 빨리 detection을 하고 어, 신장내과 신속 치료를 하는 것과 연계한 시스템을 만든 것이죠. 이것은 사실 어, 굉장히 creatinine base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간단한 로직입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을 가지고 이제 적용을 했고, 저희가 별도로 무슨 신약을 만들거나 혹은 뭐 새로운 biomarker를 어, 이렇게 찾아낸 것은 아니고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다 활용하면서 어, 이러한 알고리즘을 적용을 어, 변화를 준 것이죠. 그렇게 해서 before and after를 했더니 이것은 이제 간과하는 것이 굉장히 줄었고, 또 이제 신장내과 의뢰가 훨씬 더 많이 증가를 했고, severe 에이케이아이는 stage 이, 삼 이상 가는 이런 중증 에이케이아이인 경우가 어, 확연히 더 감소를 했고, 특히 AKI recovery를 보면 어, recovery rate가 어, 이전 before before 시스템을 도입하기 전과 전후를 비교해 봤더니 어, recovery rate가 굉장히 많이 향상된 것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저희가 급성 어, 신장 손상 감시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이제 명명을 해가지고 이제 한번 기사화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간과할 가능성 감소, 어, 신속 치료 네 배 이상 증가, 또 투석 위험 감소, 회복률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라는 성과를 가지고 이제 논문을 출간을 했었고요. 이러한 성과 때문에 관련돼서 이제 여러 저희와 같은 EMR 시스템을 쓰고 있는 병원들에서 아, 이러한 것들을 이제 early detection에 적용을 하기 위해서 적용을 같이 이렇게 하는 병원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십사 년에 이제 이것을 도입을 해가지고 전격적으로 도입을 해서 이천십오 년까지 사용한 결과를 가지고 이제 어, 논문을 출간했고, 이후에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환자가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환자 AKI 생기는 환자 숫자 자체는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어, 이런 그 severe 에이케이아이라든지 이것은 어, 더 증가하지가 않고 recovery rate는 계속 증가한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것을 봐서 이런 시스템을 계속 운영만 잘 하게 되면 어, 담당하는 신장내과 의사가 어떻게 바뀌든 사용하는 주치의가 어떻게 바뀌든 상관없이 어, 일정 수준 이상 계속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확인해 본 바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입원 환자를 대상으로 한 것이고요. 이런 이제 간단한 알고리즘 시스템을 이제 적용해낼 수 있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어, 조영제 신독성 예방 어, 자동 알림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영제도 똑같이 CT 처방을 했을 때 환자의 지에프알이 사십오보다 낮은 환자의 분인 경우에 저희가 이런 팝업창을 띄우게 합니다. 그래서 처방을 냈으면 이 환자가 지금 사구체 여과율이 사십오 미만이니까 어, 관련돼서 이런 그 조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 전, 전처치 자동 처방이라는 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수액 처방과 follow creatinine 처방이 같이 될 수 있게끔 하고, 어, 추적한 환자분에서 그러면 환자가 이제 다음에 C, 어, 씨티를 찍을 때 자동 처방과 크레아틴 검사를 하게 되고요. 그 결과는 어, 저희가 신장내과 전담 간호사가 모니터링을 해서 에이케이아이가 생긴 환자분들은 다시 nephrology한테 연결될 수 있도록 어, 이런 그 메시지를 발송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을 잘 도입을 했더니 어, 어떻게 됐을까요?
어, 했더니 수액 처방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한 칠십구 퍼센트대 있던 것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가까이 늘게 되었고, 또 신독성 예방 시스템 시스템을 도입한 이후에 어, 실제로 에이케이아이가 얼마나 줄었나를 봤더니 이전에 한 십 퍼센트 이상을 초과했던 수치들이 계속 이제 연도별로 계속 감소를 해서 지금은 한 육 퍼센트 정도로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별도의 무슨 수액을 더 개발한 것이 아니고 biomarker를 찾은 것도 아니죠. 이런 알고리즘을 가지고 했더니 어, 훨씬 더 이제 예방요법을 많이 하게 되고 환자 모니터링이 잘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이제 early detection을 하는 모델을 만들어서 어, 적용을 실제로 임상까지 했더니 어, 실제로 환자분들에게 어떤 benefit이 돌아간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인데요. 여기서 이제 더 한 단계 더 나간다면 이제 예측을 해야 되겠죠. 발생하기 전에, 에이케이아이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측하는 어, 해서 intervention을 가하는 그러한 노력들이 이제 필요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AKI prediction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거에 관련돼서 한번 어, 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어, 에이케이아이를 왜 에이아이가 에이케이아이하고 잘 맞느냐, 아, 그것을 한번 요약을 다시 해보면 어, 굉장히 흔한 어, 질환군이죠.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흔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생기면 morbidity, mortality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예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definition이 굉장히 심플합니다. creatinine base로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에, 특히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적용하기에 어, 굉장히 좋은 어, 질환군 중에 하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말씀드린 진단 기준이 creatinine base로 했을 때에 굉장히 명확하고 그리고 복잡한 검사가 필요 없고 stage까지 다 가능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먼저 이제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한번 먼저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특정 대상군을 어, 한번 한정해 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요. Renal cell carcinoma, 이제 신장암을 수술하는 환자분들에서 수술을 하고 난 이후에 에이케이아이가 얼마나 생길 것인가를 예측하는 것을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분당과 이제 서울대병원 해가지고 한 사천 명 이상 환자들을 대상을 가지고 unilateral nephrectomy 하는 환자분들에서 굉장히 다양한 모델을 가지고 했었는데, 이때 이제 그, 어, clinical risk score를 한 것도 같이 넣어봤더니 얘는 예측력이 어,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어, 이런 그 machine learning을 이용했을 때 어, 그 예측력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하고, 특히 이제 decision curve analysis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예측을 잘 한다라는 어떤 가능성을 확인을 미리 해봤었습니다.
어, 특히 또 이제 그 CRRT 하는 환자분들 대상으로 했을 때 한 칠백 명 이상의 자료가 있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이제 가장 보편적인 어, 바이오마커 중에 하나가 어, 예측 지표 중에 하나가 이제 clinical score들 중에서 뭐 APACHE score라든지 SOFA score 같은 것을 보면 어, 환자의 그 예후를 예측하는 정도가 한 요 정도 되죠. 이렇게 되는데 어, 이제 에이아이는 또 굉장히 많은 파라미터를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어, 이런 그 body composition을 직접 측정하는 자료를 가지고 수분량을 어, 환자의 직접 body 어, weight뿐만이 아니라 total body water 양을 직접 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함께 넣어 가지고 어, 이런 그 딥러닝을 했더니 훨씬 예측력이 더 좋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측정한 것은 단순한 body weight만 넣은 것이 아니라 이 측정한 칠백 명 이상 환자분들이 다 이런 그 body composition 모니터링을 다 했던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어, 그것 가지고 먼저 분석을 해봤더니 체중 변화 가지고는 환자의 어떤 삶과 죽음을 예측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그 total body water를 가지고 이 water량의 변화량을 보니까 돌아가신 분들은 water가 거의 변화가 없고 water가 잘 이렇게 어, 감소해서 volume overload 빨리 해결이 되신 분들이 어, 훨씬 생존이 더 좋다라는 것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표들을 함께 넣어 가지고 어, 예측을 했더니 훨씬 예측력이 좋아졌다라는 것을 어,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특정 질환군에서 어떤 머신러닝 가능성을 확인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시도해 본 것은 그럼 일반 모든 환자분들 다 대상으로 하는 모델을 이제 개발해서 적용해 보고자 하는 노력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 알고리즘을 활용한 급성 신손상 일 일 예보 어, 시스템 개발이라는 주제를 한번 시도를 해봤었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매일매일 어, 저희가 이제 일기예보, 비가 올지 안 올지를 어, 확률로 얘기해 주는 것처럼 급성 신손상도 환자가 재원 기관 입원해 있는 동안 어, 매일매일 그 환자의 에이케이아이의 어, 발생 가능성을 예보해 주는 것으로 어, 어떤 미리 조치에 대한 어, 이런 그 손상에 대한 발생에 대한 대처를 미리미리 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 하는 내용으로 연구를 진행했던 내용입니다. 어, 그래서 성인 환자분 대상으로 했고요. 한 백이 개 이상의 어떤 어, 파라미터들을 가지고 어, 예측 만들었습니다. 어, two stage hierarchical 모델로 만들어서 먼저 어, 에이케이아이가 생길 것이냐 안 생길 것이냐를 먼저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각각의 대상군이 워낙 또 상이하기 때문에 각각의 먼저 나눈 다음에 positive, negative 각각 그 creatinine의 trajectory를 어떻게 이 creatinine을 변화할지 크레아티닌 자체를 예측하게끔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층화로 해가지고 예측력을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어, 이런 에이유씨가 한 영 점 구삼 정도로 굉장히 높게 나왔고, external validation 했을 때도 영 점 팔칠칠 정도로 높은 수치가 유지가 되었고, root mean square도 어, 비교적 어, 낮은 수치로 잘 어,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SHAP value를 가지고 어떤 인자가 주요한 어, 이런 AKI 예측력의 어, 변수였냐라는 것으로 이제 이런 해당되는 약제를 추천하게끔 하는 것을 어, 확인한 다음에 그 약제를 뺐을 때에 그러면 에이케이아이가 덜 생길 것으로 예측이 되냐 하는 이제 이런 그 modifiable factor를 조정했을 때의 예측력이 달라지는지를 함께 확인해서 해당되는 어, 주치의가 의사결정을 하기에 더 용이할 수 있게끔 어떤 것을 조절하면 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것들 같이 해봤는데, 뭐 RAS blockade라든지 NSAID 또 이런 뭐 이뇨제라든지 이런 것들 각각 조정을 다 했을 때 어, 예측이 훨씬 더 콩팥 손상이 덜할 것이다 라는 것을 직접 보여줌으로써 임상의 가능성을 좀 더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는 어, 것을 조금 더 용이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을 좀 어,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더니 real-time AKI, 어, AKI prediction 모델을 만들었고 그 퍼포먼스가 뭐 비교적 괜찮고 크레아티닌 예측까지 잘 하고 있고 modifiable factor들을 변수를 줬을 때에 어떻게 하면 어, 달라지는지에 대한 정보를 함께 줄 수 있는 아, 그런 시스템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개발해 가지고 이제 저희가 논문을 출간해서 발표한 이후에 아, 그러면 실제로 이것이 얼마나 어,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고자 어, 전향적 어, 어, 임상 시험을 계획을 해서 한번 진행을 했는데 어, 실제로 이제 전향적으로 시도를 해보니까 생각만큼 이게 퍼포먼스가 잘 나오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봤더니 이제 전향적으로 하려면 실제로 동의서를 받고 이제 동의된 환자분들에게 이 시스템을 쓴 경우 안 쓴 경우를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보고자 계획을 했었는데요. 어, 실제로 동의가 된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환자분들이 저희가 retrospective하게 그냥 다 참여했던 환자분들 말고 동의하고 참여하는 환자분들 군이 좀 달랐고 그런 환자분들에서는 에이케이아이가 예상만큼 잘 발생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가 만들었던 이 솔루션의 퍼포먼스가 후향적 분석에서 나온 결과의 validation 값과 전향적으로 실제로 했을 때 퍼포먼스가 조금 더 어, 달랐던 점이 또 있었고, 말씀드린 대로 어, enroll됐던 환자분들의 이런 캐릭터가 어, 저희가 분석했던 군과 조금 달라지는 그런 경향을 좀 보였다는 것이 좀 안타까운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이 예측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비교해 보고자 어, 저희가 의대생들 그리고 전공의들 그리고 신장 전문의들 이렇게 세, 세 개 군으로 나눠 가지고 이 에이아이 만들었던 모델과 이런 그 얼마만큼 잘 예측하는지를 잘 환자가 예측을 잘 하는지 AKI 발생을 잘 예측하는지를 가끔 비교를 해봤더니 어, 그 정확도가 어, 학생과 전공의 정도 수준이고 어, 이런 그 전문의 수준까지는 아직 조금 못 미친다라는 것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성능 향상을 더 해야지 실제로 신장내과 의사가 어, 본 것 같은 그런 예측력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앞으로 보완해야 될 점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두 번째 시행했던 연구는 어, 실제로 그냥 어, 에이케이아이를 예측을 이제 사람이 한 것과 에이아이가 예측한 결과를 알려준 이후에 어, 조금 더 향상되는 게 있는지, 이 시스템을 썼을 때에 어, 실제로 얼마나 향상이 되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 했더니 어, 리콜 면에서 에이아이가 없을 때보다 에이아이가 이 예측 결과를 줬을 때에 의사가 판단하는 정도가 있어 보면 리콜이 조금 더 향상되는 것을 확인한 바가 있었고요. 또 의사 결정에 걸리는 시간을 한번 측정해 봤더니 어, 이 시간이 어, 이런 정보가 없을 때에는 조금 더 이제 본인이 직접 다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결과를 아, 생길 것이다, 생기지 않을 것이다, 이게 아주 뭐 백 퍼센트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이런 정보를 줬더니 어, 훨씬 더 예측하는 어, 판단하는 시간이 더 단축이 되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걸 좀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이제 에이케이아이는 뭐 굉장히 흔하고 굉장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early detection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할 수 있겠고요. 에이아이가 어, 이런 early detection을 하는 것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겠다. 그게 특히 clinical 데이터라든지 또 이제 전자 의무 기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게 되면 early detection 하는 것은 어, 성능이 어, 충분히 임상적인 효과를 잘 볼 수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었고요. 어, 근데 이제 이러한 모델들이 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이게 실제로 예측을 잘 하기는 하지만 어, 그 제한점들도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료가 어떤지 또 대상 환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따라서 좀 퍼포먼스가 달라질 수가 있고, 어, 관련돼서 이제 alert를 또 너무 어, 남발하게 되면 사용자가 불편해질 수가 있겠고, 또 이제 말씀드린 대로 대상군이라든지 validation에 관련된 문제들을 아직 조금 더 극복해야 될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발전 방향은 어, 조금 더 다기관으로 validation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데이터들이 필요하겠고요. 또 real time으로 모일 수 있는 자료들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또 개인 정보에 관련된 이슈들은 뭐 여전히 계속 어, 보완을 해야 될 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상을 좀 결론적으로 요약을 드리면 어, 에이케이아이에 관련된 인공지능을 활용한 연구는 이제 early detection은 굉장히 이제 이미 많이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적용해 볼 수가 있겠지만 어, 예측하는 부분에서는 뭐 데이터의 질이라든지 fatigue라든지 validation 관련된 문제 때문에 조금 더 노력해서 발전시켜야 될 여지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인공지능을 활용한 급성 신손상 연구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